가스 중독부터 당뇨발 치료, 화상 등의 질환뿐만 아니라 재활에도 이용되는 고압산소 치료기. 지금부터 고압산소 치료 검사 및 주의사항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고압산소 치료는 우리가 일상적으로 숨쉬는 공기보다 고농도의 산소를 높은 압력으로 투여하여 인체 내부 조직 및 혈관의 산소 농도를 증가시키는 치료입니다. 산소 농도가 증가하면 상처 치유와 가스 중독 회복에 도움이 되며 새로운 혈관 생성 촉진과 백혈구 활동 능력 증가로 여러 질환의 다양한 치료 효과를 보입니다. 고압산소 치료 전 검사를 먼저 하게 되는데 담당의 진료 후 처방, 흉부 엑스레이, 압력 평형 검사 순으로 진행하게 됩니다. 고압산소 치료는 고압산소 챔버에 들어가 내부에 있는 의자 혹은 쿠션 등에 앉거나 누워 진행하게 되는데요. 가압이 시작되면 고압산소 치료기에 가압 공기가 들어오는데 치료 가압에 도달 시 의료진의 가이드에 따라 산소 마스크를 착용하고 호흡합니다. 의료진은 챔버 안에서 또는 외부에서 모니터를 통해 환자분의 상태를 모니터링합니다. 챔버 내 외부 간의 통신시설로 의사소통이 가능하며 응급상황 발생 시 대처할 수 있습니다. 치료가 시작되면 환자분의 귀에 높은 압력의 공기가 들어오게 되면서 귀의 통증과 먹먹함을 느끼게 되는데 이때 압력 평형을 시행하면 이비인후과 관련 합병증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압력 평형은 손가락으로 코를 막은 후 코로 바람을 내보내 귀로 압력을 전달하는 행위이며 이는 의료진이 치료 전 알려주게 됩니다. 고압산소 치료 전 준수해야 하는 사항은 치료 중 안전과 연결되니 반드시 지켜주셔야 합니다. 고압산소 치료는 화재 및 폭발의 위험성이 높은 고압 환경이기 때문에 발화성 및 인화성 물질 등의 품목 사용이 엄격히 금지되니 사전에 확인하여 주의해야 합니다.
한림대학교 동탄성심병원 고압산소치료센터는 다인용 챔버와 일인용 챔버를 모두 갖춰서 감염병 발생 등 환자의 상태에 따른 맞춤형 치료가 가능하고 고압산소 치료가 필요한 중증 응급 환자들에게도 신속하고 최적의 치료를 제공할 것입니다.